십시오. 이신건 교수의 조직신학 강의, 오늘은 제16장 예수의 죽음, 예수의 죽음의 과정과 그 의미에 대하여 함께 진지하게 고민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예수님의 선포와 활동만이 아니라 예수님의 운명까지 철저히 관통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예고하고 선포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활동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미리 앞당겨 생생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거부하는 세력과 충돌하고 갈등을 빚게 되었으며 그 결과로 고난과 죽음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부활 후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운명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새롭게 이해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통해 예수님의 운명을 해석하고 선포했습니다. 그리하여 복음을 가져온 자가 이제 복음 안에 포함되었고 결국 그 자신이 복음이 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을 갖게 된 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의 빛 안에서 기독교 복음의 중심인 예수의 죽음을 해명해 보기로 합시다. 신앙의 증인이었던 예수님이 왜 그리고 어떻게 신앙의 근거가 되었는가 하는 질문은 많은 사람들이 던져온 질문입니다. 예수님의 죽음 이전과 마찬가지로 죽음 그 자체도 예수님이 선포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희망과 무관하게 이해될 수 없고 또 그렇게 해석되어서도 안 됩니다. 만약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우리의 믿음은 우리가 만들어낸 허구적인 공상이나 이데올로기, 이념으로 변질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복음을 표방하지만 실제로는 예수님의 의도와는 전혀 무관한 일을 하는 셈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왜 고난을 받고 죽어야만 했습니까? 예수님은 잘 아시다시피 비교적 젊은 나이에 죽었습니다. 모든 인간이 태어나서 언젠가는 반드시 죽어야 한다는 것은 자연의 이치요, 하나님이 정하신 섭리이기도 합니다. 그 누구도 자연스러운 죽음을 피할 수 없습니다. 오래 살았든 짧게 살았든 노화되어 천천히 죽어가든 갑자기 불행한 죽음을 죽든 모든 인간은 결국 죽음이라는 종말을 맞이해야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자연스러운 노화의 죽음을 죽은 것이 아니라 매우 부자연스럽고 매우 비극적인 죽음을 경험하셨습니다. 예수님처럼 또는 예수님보다 더 비극적으로 더 비참하게 죽어간 사람도 옛날에도 지금도 셀 수 없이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오늘날까지 예수님의 죽음에 대하여 특별한 관심을 기울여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죽음이 보통 인간, 영웅적인 인간이 맞이한 그런 일상적이고 평범한 혹은 장렬한 죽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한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대리자, 하나님의 정권을 가지고 하나님 대신에 복음을 선포한 그가 불행한 죽음, 폭력적인 죽음을 맞았기 때문입니다. 왜 예수는 하필 그런 비극적인 죽음으로 인생을 마지막을 고해야 했는가? 예수님은 누구 때문에 무슨 이유로 죽어야 했는가? 누가 예수님의 죽음에 적극적으로 가담했고 예수님은 어떤 과정으로 죽어갔는가 하는 것은 성서학자들, 역사학자들의 질문일 뿐만 아니라 조직신학자들이 예수님의 죽음을 이해하고 해석할 때 반드시 알아야 하는 중요한 관심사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에 이르게 된 원인은 대체로 오늘날까지 다음과 같이 이해되고 있습니다. 첫째로 예수님의 선포와 활동은 무엇보다도 유대교 지도자들의 적대감을, 혐오를, 미움을 초래했습니다. 예수님은 율법을 통해 인식되는 율법의 하나님, 인과응보의 차가운 하나님이 아니라 죄인을 용납하시고 죄인을 변화시켜 주시고 죄인을 품어주시는 은혜의 하나님, 자비의 하나님을 선포했습니다. 예수님은 때로는 율법을 공공연하게 위반했고 때로는 율법의 근본 정신을 철저히 되물었습니다. 특히 예수님이 유대교 지도자들, 특히 바리새인들에게 큰 적대감을 불러일으킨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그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오직 하나님만이 가지고 있는 사죄의 권한을 행사했다는 이 사실에 있습니다. 그는 바리새인들과는 달리, 종교적인 지도자들과는 달리 자기들끼리, 거룩한 자들끼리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고 더럽고 세속적이고 죄인들과 분리되어 살았다면 예수님은 죄인을 향하여 은혜로 다가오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며 바리새인들이, 유대교 지도자들이 죄인으로, 더러운 자로 낙인을 찍고 멀리하려고 했던 그런 자들과 공공연하게 어울리시면서 하나님 나라가 그들 가운데 있다고 선포했습니다. 예수님이 유대교 지도자들의 가장 강한 적개심과 혐오와 시기를, 갈등을 불러일으킨 것은 바로 성전에서 장사하는 자들을 몰아내고 재물을 엎었다는 이런 사건입니다. 이것을 통하여 성전에서 이루어지는 거룩한 종교 행위를 예수님은 철저히 비판하는 자로 이해되었고요. 특히 성전을 허물라 3일 만에 내가 다시 세우겠다고 하는 성전 파괴 발언은 유대교 지도자들, 특히 종교적인 지도자들의 경제적 근거뿐만 아니라 종교적 근거 자체를 송두리째 뒤흔드는 아주 공격적이고 매우 불쾌한, 매우 도발적인 행위로 이해되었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예수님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자로 간주되었고, 예수님은 특히 유대교 지도자들의 음모에 의하여 죽음에 내몰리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로마 제국과도 심각한 충돌을 하게 되었습니다. 로마 제국의 안정과 체제를 예수님은 뒤흔들고 비판했습니다. 예수님은 헤롯을 여우라고 비난했고 로마 제국의 지배 이념을 공격했습니다. 너희들은 저 로마 제국에 속한 사람들처럼 남을 지배하고 부리고 그러지 말라. 서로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 지배와 폭력 위에 세워진 팍스 로마나, 로마의 평화에 대하여 예수 그리스도는 평화와 용서와 사랑에 근거한 팍스 크리스티, 그리스도의 평화를 선포했습니다. 예수님의 선포와 활동은 로마 제국의 정치적 안정, 정치적 근거를 위태롭게 만들었습니다. 예컨대 세금을 가이사에게, 시자에게도 납부해야 옳은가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예수님은 가이사에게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돌려주어라. 이 말은 많은 사람들이 마치 로마 제국의 존립을 예수님이 인정했고 그것을 세금 납부의 말씀을 통해서 정당화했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지만, 많은 주석학자들은 황제, 신처럼 숭배를 받는 황제의 얼굴이 새겨진 로마의 동전 화폐를 시저에게, 로마에게 도로 돌려주어라. 그리고 너는 나를 따르라. 오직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이라 라고 말했다는 의미에서 이 말씀은, 이 논쟁은 예수님이 로마 황제에게 하나님의 창조 질서 안에서 독자적인 지위나 특권적인 지위를 부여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거부하고 비판했다고 많은 주석학자들은 해석합니다. 예수님은 열혈당원, 젤롯 당원들과도 가까이 지냈으며 예루살렘 입성으로 인하여 군중 소요와 반란의 위험을 증대시켰습니다. 특히 성전 파괴에 대한 발언을 통해서 예수님은 과격한 폭력 혁명가로 간주되었다 혹은 오해되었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예수님은 경제적으로 부자들의 적대감도 초래했습니다. 예수님은 가난한 자들의 편에 서셔서 부자들을 날카롭게 질타했고 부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어렵다고 말하고 부자에게 회개를 촉구했습니다.
예수님 시대에 대개의 부자들은 대개 정치적인 권력자들과 종교적인 지도자들이었습니다. 특히 헤롯이 통치할 시기에 대사제 집단들과 대지주들은 엄청난 재물과 땅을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예루살렘 성전은 성전을 중심으로 많은 수익적인 사업을 하고 있었고 막대한 토지를 가지고 있었으며 이 토지로부터 막대한 수입을 거둘 수 있었다고 하며 예루살렘 성전의 제의와 관련된 여러 가지 행사, 희생제물이나 십일조 등등을 통하여 많은 재산을 축적했고 그래서 그들은 큰 땅을 소유한 대지주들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매우 화려하게 사치스럽게 생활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성전 파괴에 관한 예수님의 발언과 성전을 정화했던 행동은 예수를 부자들의 혐오를 일으킨 존재만이 아니라 성전을 중심으로 생계를 유지하고 있었던 수많은 민중들의 생계도 생존도 위협하는 그런 행위로 간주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의 죽음은 단지 적대자들의 배척 때문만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자신에게 닥쳐올 고난과 죽음을 충분히 예상하고도 미리 도피할 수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몸을 적대자의 몸에 맡겼습니다. 이런 점에서 예수님 자신의 투신, 헌신과 자발적인 희생도 그의 죽음에 결정적인 기여를 했다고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 나와 함께 죽자, 우리 죽으러 가자라고 제자들에게 말을 했고 수차례 자신이 죽을 것임을, 고난을 받을 것임을 예고했으며 마지막 만찬을 나눌 때 자신의 몸과 피를 빵과 포도주로 재현하시면서 자신의 거룩한 희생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올 수 있음을 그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죽음은 외부로부터 강요된 비극적인 죽음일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스스로 예견하고 받아들이고 감수하고 스스로 자초한 자발적인 희생적인 죽음이라는 성격도 분명히 지니고 있습니다. 그런데 몰트만에 따르면 예수님은 단지 하나님 모독자로서만 그리고 단지 처형된 선동가로서만 죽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버림받은 자로서도 죽었다고 말합니다. 마가복음 15장 34절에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이 기절에 착안하여 몰트만은 예수님의 죽음은 하나님의 버리시는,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을 버림받은 자들과 함께 그의 아들을 버리신 행위로 해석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죽음의 가장 은밀한 차원, 신학적 차원이라고 몰트만은 이해했습니다.
예수님은 그의 백성의 율법 이해와 로마인의 권력 정치만이 아니라 그의 하나님 아버지 때문에 죽었다고 말합니다. 십자가에서 하나님에게 버림받은 것은 예수님의 사명의 종말이다 라는 몰트만의 견해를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는 지금까지 예수가 어떤 과정으로 죽었는지를 우리가 살펴보았는데, 우리가 성서학자 혹은 역사학자가 아니지만 예수의 죽음의 과정에 관하여 깊이 공부하게 되었는데, 그 이유는 예수의 죽음을 이해할 때 예수님의 삶, 예수님의 인격 전체와 무관하게 해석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어떤 의미로 어떤 목표를 위하여 죽음에 자신을 내어 맡기셨느냐, 어떻게 왜 죽었는지 먼저 우리가 성서를 살펴보면 성서는 예수의 죽음을 다양하게 해석하고 있는데, 처음에는 성경대로 하나님에 의하여 필연적으로 일어난 사건으로 이해하거나 의인의 고난이나 예언자의 운명이나 다른 사람들을 위한 모범적인 헌신으로 이해하다가 시간이 흘러가면서 예수의 죽음을 다양하게 해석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구약 성서의 여러 가지 전승들, 특히 지혜 전승, 종말론적인 묵시문학적인 전승, 특히 이사야 53장에 나오는 고난받는 하나님의 종의 전승을 통하여 초대교회는 예수의 죽음을 더 구원을 위한 우리의 하나님의 행위라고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예수님의 죽음은 점차로 많은 사람들을 위한 죽음이요 우리의 죄를 위한 죽음으로 해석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렇다면 초대교회는 예수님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해했는가라고 우리는 또한 질문을 던지고 고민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예수님의 죽음을 거의 획일적으로 한 가지로 해석하는 경향에 기울어 있지만 성서는 예수님의 죽음에 대하여 다양한 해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수는 희생양과 계약의 희생제물, 속전으로서 죽었다. 그리고 화해를 위하여 죽었다. 이처럼 성서의 저자들은 그 당시에 친숙한 표상을 빌려서 예수님의 죽음을 다양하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약 성서에 이어 교부의 문헌에서도 예수의 죽음은 매우 다양하고 다채롭게 해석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의 죽음에 대한 하나의 절대적이고 유일한 규범적인 해석 모델은 없었습니다.
신약성서와 고대 교부의 문헌에서 예수님의 죽음은 율법적으로 법률적으로 해석되어 예수의 죽음은 죄를 의롭다고 하는 어떤 법정적인 의로움을 우리에게 선언한 사건이라고 이해되기도 했고, 제의적으로 우리를 위하여 우리의 죄를 대신 지고 하나님의 진노나 우리의 죄값을 대신 지고 가시는 하나님의 어린 양의 희생제물로 이해되거나 우리를 거룩하게 하기 위한 죽음으로 해석됐거나, 혹은 경제적인 관점에서 우리의 죄값을 지불하는 속전으로서 죽었고, 심지어 군사적 해석으로서 악한 세력과 투쟁하시기 위하여 죽음을 죽었다, 죽음을 맛보았다라고 해석합니다. 십자가 사건의 결과도 다양하게 설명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써 우리에게 모범이 되시고 우리에게 구원과 해방과 사죄와 정화와 성화와 화해와 칭의를 가져왔다고 성경은 여러 가지 각도에서 예수의 죽음을 설명합니다. 그리고 구스타프 아울린에 따르면 신학의 역사에서 예수의 죽음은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나타난다고 합니다. 고전적인 유형은 예수님을 승리자로 보았습니다. 예수께서 사탄과 싸우셔서 거두신 승리가 그리스도인의 참여, 성령 안에서 일어나는 계속적인 투쟁을 통하여 지금도 계속 일어난다고 보았습니다. 라틴적 유형은 예수님을 속죄한 그리스도로 보았습니다. 그리스도의 대속적인 희생, 만족과 형벌과 그에 대한 인간의 믿음을 강조했습니다. 세 번째 주관적 유형은 현대에 이르러 이른바 자유주의 신학자들이 해석한 예수의 죽음 이론으로서 예수님을 모범자로 보았습니다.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하여 얼마나 사랑하시고 희생하셨느냐 한 그 희생적인 사건이 우리에게 끼쳐주는 변화, 조화와 마음의 평화, 인간의 자기 실현, 이런 것들을 강조했습니다. 최근에는 흥미로운 책 한 권이 소개되었는데 속죄의 본질 논쟁이라는 이 책에서 이 세 가지 유형 중에서 마지막 유형을 빼고 치유론이라는 하나의 유형을 소개하고 있는데, 이 치유론은 치유자 되신 하나님이 의사, 의원 되신 예수님의 고난을 통하여 인간의 죄만이 아니라 죄로 인한 질병까지 치유한다는 그런 치유론을 여기서 소개하고 있음을 보았습니다. 이처럼 고대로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제시된 다양한 이론을 우리는 하나의 이론으로 획일적으로 종합하기 어렵고, 그래서 하나의 이론만을 절대적인 유일한 이론으로 강요할 수도 없습니다.
분명히 모든 이론은 나름대로 장점과 함께 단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이론은 각각 시대의 표상과 그 시대에 살던 사람들의 세계관을 담고 있고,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의 구원의 의미, 죽음의 의미를 적절하게 전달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날 우리는 예수의 죽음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 하는 고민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수님의 죽음을 해석할 때 예수의 죽음 그 자체만을 놓고 이런저런 해석을 할 것이 아니라 예수의 죽음 그 결과만을 놓고 여러 가지 이론을 끌어올 것이 아니라 통전적으로 전체적으로 예수의 죽음을 그의 삶 전체와 관련하여 설명해야 하며, 무엇보다도 예수님이 선포한, 예수님이 실현한 하나님 나라라는 관점 안에서 예수의 죽음도 이해해야 온전한 정당한 성서적인 해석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을 대리하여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위하여 대리적인 우리를 위한 죽음을 죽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고 자청하는 이 세상의 악한 세력들에 맞서 투쟁하신 예수님은 결국 악의 폭력에 자신을 맡겨서 악의 실체를 여실히 선명하게 폭로했습니다. 외형적으로는 예수님이 악에게 패배를 당한 듯이 실패자로 패배자로 죽었지만 우리는 그 예수님의 죽음이 실패한 자의 처절한 죽음이 아니라 승리에 이르는, 승리를 쟁취하기 위한 고난의 길이다. 자발적인 희생의 길이고 그것을 통하여 악을 정복했다고 믿습니다. 게오르그 펠만은 그래서 그의 책 교의학에서 자주자주 희생을 통해 승리한 자라는 명제를 제시해 주었습니다. 어떻게 패배자가, 십자가에 죽은 자가 승리한 자로 신앙될 수 있고 그것이 곧 승리이느냐. 저는 여기서 아까 언론이 소개한 세 가지 속죄론의 유형 가운데서 전통적으로 우리가 익숙하게 들어온 두 번째 유형이 아니라 첫 번째 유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유형은 고대 교부들이 상당히 다양하게 소개한 이론인데, 그들은 교부들은 예수님을 속전 죽음을 속전의 죽음으로 이해하고 마귀와 싸워 투쟁하거나 마귀를 기만하여 우리를 마귀의 사슬로부터 지옥으로부터 해방한 그런 승리의 사건으로 묘사하고 있는데, 오늘날 우리에게 그것을 우리의 현장에서 우리의 관점에서 재해석하자면 예수님은 승리를 죽음을 통하여 고통을 통하여 승리하신 그런 분으로 우리는 설명할 수 있는데, 오늘 이 심오한 역설적인 얘기를 본회퍼와 스카트 펙이라는 두 사람의 발언을 통하여 한 번 더 깊이 이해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디트리히 본회퍼는 그의 유명한 책 나를 따르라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악이 자신이 추구하는 것, 곧 저항을 발견하지 못하고 이로써 점점 더 많은 저항을 야기할 수 있는 새로운 악을 발견하지 못할 때 악은 스스로 소멸한다. 이런 방식으로 악은 무력해진다. 고난은 고난을 감당함으로써 극복된다. 예수님은 그의 고난을 통하여 고난을 극복하셨고 악에게 패배당하는 길을 선택하심으로써 악에게 승리를 거두시는 길을 걸으셨다라는 이런 심오한 표현을 본회퍼가 한 적이 있습니다. 심리학자 스카트 펙은 이렇게 말합니다. 악은 희생적인 사랑에 의해 질식되고 흡수된다. 하나님은 선으로 악을 이기셨다. 이처럼 악을 정복하는 유일한 방법은 자발적으로 생명력 있게 살아가는 인간 안에서 악을 질식시켜버리는 것이다. 악, 이블을 거꾸로 말하면 생명, 라이프이다. 악은 생명을 파괴하지만 생명은 희생을 통해 생명을 낳는다. 그러므로 악을 사랑으로 이기기 위해서는 자발적인 사랑의 희생이 필요하다. 희생적으로 악을 흡수하게 되면 신비하게도 피해자가 승리자로 뒤바뀌게 된다라고 그의 유명한 책 거짓의 사람들에게서 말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본회퍼와 스카트 펙을 비롯한 여러 이론들을 근거로 해서 오늘날 우리는 예수님을 단순히 죄값을 치르기 위한 대대적인 형벌을 감당하신 분이 아니라 그보다 더 근본적으로 악의 뿌리요, 악의 근본인 죄악, 옛날 사람들 그것을 사탄이라고 비유했고 저는 오늘 그것을 사탄적인 실체, 구조악, 세상의 제도악과 충돌하고 그 제도악을 극복하기 위하여 스스로 자신을 죽음으로 던졌고 그 죽음을 통하여 실패한 자인 것처럼 보였으나 그는 바로 그 실패를 통하여 승리한 자로 결국 나타나게 된다는 것을 저도 여러분에게 강력하게 주장하고 싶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악을 정복하고 악을 극복하기 위하여 이 땅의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앞당겨 오기 위하여 그의 죽음으로 우리에게 더 크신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그의 희생은 우리를 죄악으로부터 해방하기 위한 그런 승리의 죽음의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만이 이런 고난을 당하실 뿐만 아니라 그의 제자들에게도 고난을 당할 것을 요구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처럼 예수님이 거두신 그 위대한 승리의 죽음은 우리가 바라보고 믿음으로 받아들이기만 할 뿐만 아니라 동참하고 함께함으로써 예수님이 하신 일을 우리도 협력하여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놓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다음 시간에 상세하게 설명드릴 부활, 예수의 부활의 관점에서 볼 때는 예수님의 죽음은 무고한 고난과 죽음을 당하는 자들과 연대하는 가운데서 그런 죽은 자들을 새로운 생명으로, 영원한 생명으로 부활시키기 위한 그런 죽음이라고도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고네 예수님의 죽음은 표면상으로는 희생이요 실패로 드러났지만 그것이 곧 영광에 이르는 길이요 승리에 이르는 길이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하며, 단순히 피상적으로 죄의 결과인 죄의 죄책감이나 하나님의 진노만을 해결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더 근본적으로, 더 본질적으로 죄악 자체를 제거하시기 위한 거룩한 희생적인 죽음이었다. 이 희생적인 죽음은 우리가 또한 예수님처럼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고난을 받고 영광에 이르도록 초대하는 그런 희생이기도 하다는 사실을 깨달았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예수님의 부활에 관하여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전통적으로 하나의 예수 죽음 이해에 집착되어 있던 분들은 이를 통하여 좀 더 새로운 관점을 이해하고 새롭게 예수님의 죽음을 살펴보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간절히 촉구하며 호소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